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을 통하여서 주님께 감사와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무엇보다도 독생자 예수님을 통하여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저에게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감사드리옵나이다. 주님, 오늘 저희 국제복음개혁신학교가 오늘 개강 예배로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주님, 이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 기뻐 받아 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지난 오랜 기간 동안 저희 학교를 필요한 부분들을 모두 채워주셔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아멘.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김득회 총장님, 김희건 학장님, 그리고 여러 교수님들, 그리고 우리 조슈아 박 이사장님, 그리고 여러 이사진 여러분들, 주님께서 항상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건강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맡기신 사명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주님 항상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오늘 무엇보다도 저희가 특강으로 또 이 예배 후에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이승종 목사님을 통하여서 저희들이 주님에 대해서 더 알고자 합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그리고 오늘 하루 종일 수고하실 우리 이승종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듣는 저희들에게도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저희들에게 눈을 밝혀주시고 정말 영적인 것을 볼 수 있고 그것을 통하여서 주님께 온전히 올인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그리고 우리 학우님들 주님을 알고자 또 주님을 사랑하여서 모였습니다. 배울 때 주님 그 가정들마다 그 생업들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그리고 주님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항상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들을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예배를 위해서 준비하고 또 애쓴 모든 손길들 있습니다. 주님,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려드리기 위해서 애쓴 줄 아옵나이다. 주님, 그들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또 이 예배의 순서 순서마다 주님 기뻐 받아 주시고 또 저희들은 이 예배를 통하여서 저희 안에 기쁨이 넘쳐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주님 지금도 함께하여 주시고 또 저희들을 축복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정말 저희들을 정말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